진짜 뚝배기 깹니다. 오! 야채를 다 넣을까? Unacceptable! 외숙모 외삼촌. 와. 오! 오! One alpha take one 에비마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아까 뭐 방제 보니까 요리 바보의 고추장찌개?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고추장찌개 아시죠 여러분? 고추장찌개. 고추장 팍팍 넣고, 응? 돼지고기 넣고. 오늘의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찌개. 오늘의 가장 중요한 재료, 타다! 이것은 바로 세븐일레븐에서만 판매하는 순창 고추장찌개 컵라면입니다. 이거 제가 구하느라 세븐일레븐 정확히 열두 군데 다녀왔어요. 너무 안 파는 거야 이게. 그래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죄송한데 이건 왜 이렇게 안 파는 거예요? 죄송한데 이게 이제 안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 지금 특별한 거예요. 타다! 이게 지금 인스턴트잖아요. 인스턴트와 인스턴트의 반대말을 보자. 안 인스턴트를 합친 또 재료가 있습니다. 요 순창 고추장찌개 컵라면, 이거는 개당 천육백 원이고요. 그리고 또 고추장찌개는 뭐가 들어가야 돼? 돼지고기가 들어가야 되죠. 예, 돼지고기 앞다리살 이백 그램이에요. 사천오백 원. 다진 마늘 삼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요즘 여러분 마트에서 이렇게 야채들을 찌개용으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아주 편리한 거 아닙니까? 특히 저 같은 사람한테는. 그래서 이거 손질 채소 찌개용은 이천칠백 원. 자, 천육백 원 곱하기 삼은 얼마야? 아, 사천팔백 원에 천삼백 원에 만 오천육백오십 원입니다. 맞겠지? 계산 암산? 요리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켜켜! 님들아, 또 고추장찌개는 이거 그 뚝배기, 진짜 뚝배기 깹니다 여러분. 따로 뭐 고추장이나 이런 거는 준비를 안 했어요. 오! 오! 애들 뭐 겨드랑이 냄새. 올리브를 좀만 부어줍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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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부었는데? 이거 뭐 거의 돼지고기 튀김 되겠는데? 마늘 기름을 살짝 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뭐 그냥 저만 이렇게 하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고기를 넣어줍니다. 좋았어. 고기를 넣고 볶아줘요. 소리가 괜춘하죠? 아, 님들 이거 안 보여서 어떡해? 따다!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마늘 이렇게 튀겨. 팝콘이야? 이것만으로 솔직히 맛있겠다 진짜. 야채들을 다 넣고 이것 야채도 한번 볶아줘요. 그 다음에 물을 넣는 거야. 이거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야채를 다 넣을까? 어, 다 넣어 그냥. 큰일 났다. 야채 너무 많은데? 와, 근데 여러분 지금 냄새 개 좋아. 그냥 이것만으로 나 그만할게요 요리. 이렇게 먹게 그냥 밥이랑. 숨이 죽는다고? 불쌍하다 요리 당해가지고. 자, 이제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물은 제가 정확히 이거 컵라면 세 개의 분량보다 조금 더 많은 천 밀리리터 맞춰왔어요. 물 붓겠습니다. 제발 넘치지 마. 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여유는 없는데? 이 면도 넣어야 되는데? 거의 뭐 죽음의 스프. 면을 그럼 두 개만 넣을까요? 다 먹을 수 있을까? 안에 면이 이게 칼국수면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면 좀 맛있어. 분말 스프, 고추장 양념 스프. 스프를 먼저 넣을게요. 육수 끓이듯이. 오케이? 죽음의 스프를 넣도록 하지. 이건 근데 여러분 물 끓는데 개오래 걸릴 느낌인데?
이거 여러분 만약에 했는데 맛에 대가리라는 게 없으면 어떡하죠? 이 진짜 고추장이야. 순창에서 나온 거의 뭐 이거 오리지널인데 그럼? 일단 지금의 냄새는 굉장히 불안정한 그런 냄새가 나요. Unacceptable! 분신사바. 만약에 오늘 이거 결과가 좋다, 맛이 좋다, 그럼 여러분도 집에 가셔서 부모님 한번 해드려 보세요. 이거는 물론 비밀로 하고, 이걸 샀다는 거는 부모님한테 해드리고, 엄마 아빠 생신이라 특별히 제가 요리를 해봤어요. 굉장히 맛있는 거지 이게. 너 이거 어떻게 했니? 너 가게에 내야 되는 거 아니니? 나중에 사실은 밝혀지고. 캬아사키. 부모님 생신인데 인스턴트로 찌개를 끓여? 나가 뒤져 이 캬아사키. 여기서 쭉 끓이다가 팔팔 끓을 때쯤에 국물 좀 줄어든다. 그 다음에 면을 넣고 이, 삼 분 정도 더 끓이고 그 다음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럴듯해. 근데 여러분 아닌가? 하, 냄새가 별로야. 이게 좀 졸이면은 색깔 더 진해져. 거의 뭐 외숙모 외삼촌. 어 이거 뭐 거의 뭐 소주 마시면은 뭐 앉은뱅이 안주죠. 아 이거 재채기 나올 것 같은 냄새가 나. 예? 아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안. 아무튼 여기 양파랑 대파, 애호박, 새송이버섯. 헉? 반드시 한 번 더 씻어 드십시오. 그걸 이제 얘기해주면 어떡해. 어떡해요? 나 죽어? 비주얼 괜찮죠? 어? 이럴 수가! 하나도 안 싱겁고 간 진짜 적당해요. 면을 슬슬 넣을까요 이제? 거의 뭐 사십 분 가까이 조리를 했는데. 면 탄력 책! 아 뜨거. 작살 난다 진짜. 비주얼은 진짜 최고다. 와, 껴도 뜨겁네? 뚝배기 당신은 대체. Alpha take two 에이씨 마크. 요기요에 쿠폰코드 에드머를 입력하면 삼천 원이 할인되는 요기요에서 준 젓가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려워. 맛 아주 좋은데요? 진짜로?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대박이다. 당연히 컵라면보다 지금 이렇게 한 게 훨씬 맛있어요 진짜. 차원이 달라, 차원이. 진짜 고추장찌개 맛이에요 <laughs> 여러분. 식당 가가지고 고추장찌개에다가 라면사리 추가한 느낌이에요. 고추장찌개 칼국수? 저 이제 면 다 먹고 이 밥이랑 이게 국물이랑 같이 먹을 때가 좀 기대되는데? 아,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아, 좋선. 매운 정도는 그냥 칼칼한 정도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아, 면에 막 그거 붙어있어. 다진 마늘들.
면을 먼저 빨리 먹길 잘했다. 슬슬 불어가네. 이거 진짜 솔직히 한 봉지만 끓여도 되거든요. 꼭 고기 이렇게 그런 거 안 넣어도 그냥 다진 마늘이랑 요거 순창 고추장찌개만 해가지고 먹어도 저는 충분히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돼지고기를 넣으면은 마늘은 진짜 거의 뭐 신의 십팔 수. 이렇게 먹으니까 거의 인생 라면급? 육수가 장난이에요 진짜. 억지로? 이거 뭐 억지로요? 지금 맛있어 진짜 죽겠는데. 저는 그리고 억지로 안 먹어요 잘. 솔직히 배부르면 안 먹지 그냥. 인정이 안 해요 여러분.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그 오뚜기 함흥 비빔면 여러분 기억나요? 제가 먹었던 거? 그거 제가 무슨 공모전에 이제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게 일 등을 투표로 정한대. 투표 좀 부탁합니다 여러분. 진짜 열심히 찍었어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은 되게 짧거든요. 퀄리티는 괜찮아 솔직히. Quality is good. 땀 좀 닦자. 후. 자, 이제 밥 먹읍시다. 이제 고기랑 야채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야, 밥 갑시다. 이제 좀 식었겠지? 와, 김 아직도 이렇게 모락모락 나는 거 봐. 오뚜기밥. 당신은 대체. 일단 크게 한 스푼 이 고기 같이 해가지고 지리겠다 진짜로. 아, 아 근데 맛있다 진짜. 와, 이거 진짜 뭐 밥도둑인데? 그게 밥 강도인데 그냥? Excuse me. 밥을 여기다? 밥은 두 번째 말아 먹읍시다. 지금부터 너무 너무 개밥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방금 거 지렸다 진짜로. 밥을 반 스푼 정도 퍼요. 그리고 고기랑 같이 이렇게. 아, 진짜 밥 강도인데 이거? 아, 어, 뜨거. 아, 감사합니다 엄마. 요리는 내가 했는데. 아, 야, 지금 지금 잠깐 나갔어요. 아, 아 있었어? 밥 먹었어? 어쩌라고. 와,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뚝배기가 너무 무거워. 이 그릇을 올려볼게. 와, 바보 같은 녀석. 에모, 여기 한, 밥 한 공기 더요. 여기 물 좀 더 주세요. 이 정도 해가지고 밥을 절반을 바로 말아볼게요. 근데 여러분, 햇반이 여러분 사실 밥이 익혀져서 나오는 거 아닌감요? 그러니까 이런 뜨거운 거에 뭐 말아먹을 때는 굳이 전자레인지 안 데피고 그냥 넣어도 되잖아요. 아, 그렇지 않, 아니한가? 그렇지 아니해요? 이거를 여러분이 맛을 봐야 되는데 진짜로. 이거 제가 여기 옥상에 내둘 테니까 비둘기 타고 와서 드셔보세요. 버섯과 고기의 씹는 맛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조화로워. 비행기 소리 들려요? 가끔 비행기가 진짜 낮게 날아갈 때가 있거든? 아, 그냥 밥 해서 냉동해놓으면 맛 없지 않아요? 아니, 뚝배기가 가운데 놓으면은 밥을 이렇게 들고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이게 안 보여. 이렇게 먹어야 돼. 그럼 흘려. 그러니까 그 이거 지금 지금 이거는 거의 뭐 여러분 배수의 진이라고 알아요? 배수의 진? 어? 안 뜨겁네? 생각보다 금방 식는다 뚝배기. 이거 가짜 뚝배기인가? 아, 배불러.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그 오늘 이렇게 순창 고추장찌개 이거 세 개 해가지고 면은 두 개만 넣고 해서 먹어봤는데 예상보다 굉장히 맛있게 나와서 예, 좀 살짝 그거 했고요. 그게 뭐냐, 따단 딴 따단. 여러분도 꼭 이거 아직 세븐일레븐 주변에 있는 세븐에서 판다면은 이거 드셔가 저거 아무튼 다음 시간에 더욱더 맛있는 예, 음식과 먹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매주 토요일 오후 열 시 열 시에는 옥수수에서 요리하는 방송을 진행하니까 여러분 많은 그거 부탁드립니다. 그거는 뭐? 사랑. 감사합니다. 타코! 타코!